어, 오늘은 최근에 햄스터를 구해가지고 햄스터로 코딩을 해봤는데 어, 햄스터와 햄스터S, 그러니까 그냥 햄스터가 햄스터 원이고 햄스터 S가 햄스터 투인데 어, 햄스터 S는 디씨 모터를 사용해가지고 더 정확하게 갈 수가 있고, 그냥 햄스터는 엘이디가 여기서 들어오는데 일곱 가지 색깔밖에 안 되지만 햄스터 S는 더 다양한 색깔을 막 엘이디에서 색깔을 조합해서 만들 수 있고, 무게도 이 햄스터 S가 더 많이 나갑니다. 어, 오늘 할 것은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해놨는데 이거를 한번 햄스터가 이동하는 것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렇지, 완벽해. 그리고 쪽으로 구십 도, 그리고 앞으로 하나, 둘, 십 센티미터, 십 센티미터. 가자. 그리고 오른쪽으로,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고 오십, 그리고 앞으로 십 센티미터 가고 여기서 왼쪽으로 구십 도 제자리 돌고 앞으로 오 센티미터 갔다가 오른쪽으로 구십 도 돌고 앞으로 이렇게 하면 끝이고, 한번 해볼게. 자,